나 버즈, 난 해리, 나 버즈, 난 해리. 우린 자기 속에도 못했는데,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자 여러분 <laughs> 오늘 사인회가 있어요. 사인회가 있습니다. 사인회 무 사인회? 혹시나 뭐 그래서 말이죠. 사인회 하나 만들고 온거 어때요? 지금 만든 거예요. <laughs> 네, 지금 사인 사인 사인을 만들어서 사인 하는 거예요. 아 네. 지금 만든 사인회. 네. 네. 아, 해보시죠, 해보세요. 아, 좋아요. 네, 오케이, 한번 해볼게요. 네. 이쪽으로가 계십니다. 네. 아, 저희가 필요한가요? 네, 거기 어, 딱 거기 계십니다. 네. 여기 딱 서봐. 네. 갈게요. 네. 난뭘 하는지 알았어. <laughs> 아, 근데 혹시 잠깐. 자, 아, 우리 누군가 오늘 뭐 당첨이 못 됐을 수도 있잖아요, 그렇죠? 괜찮아요, 못쩌겠습니까 다른 분이 뭐, <laughs> 뭐 사인 받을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오. 혹시 뭐 누군가 이거 뭐, 또 우리 셋다 같이 하자. 아 어, 네. 다 같이. 다 같이. 어다 사인을 네. 사인이다다 사인. 사인. 따다하는 거야. 네. 내가 먼저. 네. 여기다. 셋. 따다다. 자 사인. 네 사인. 아, 이거 한번더한게나때문이 네. 아유 진짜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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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진짜 이제 뭐 노래 매드 퍼스 미안해. 한 대자. 사 뒤에 두 분이 졸고 계셔가지고. <laughs> 농담 농담 농담. 네. 하나 둘 셋. 음. 오케이 네아 이야 사인이 어? 멋있다 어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봐네 음. 그렇습니다 오 도덕떡 야 사인이 응. 좋네 가자 전 가겠습니다 이거 두개 노래하시다가 드리세요 아아못 아 받으세요 이거 못시는분 어? 다못받았어 <laughs> 제가 요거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던질게요. 많이 <laughs> <빨리> 접어. <laughs> 어지게요 <laughs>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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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laughs> 여기 있다고 알려드렸어요. 저 아까 제일 먼저 드셔야죠. 이따가 두분 싸이가 오시는 거아니에요천대거 아니야? <laughs> <괜찮은 거> 아니야? <웃음> <웃음> 우리 또 다시 만나. I'm going to come